이런 걸로 아마 서로 굉장히 많이 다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바람의 말처럼 네 말도 맞고 네 말도 맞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습관 한번 들여보실게요. 자, 옆 사람에게 얘기해주세요. 당신 말이 맞습니다.
당신 말이 맞습니다.
한 번 더 크게, 한, 한 번 더 크게 얘기해주세요. 당신 말이 맞습니다.
당신 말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습관부터 바꾸시는 게 우리 어르신들께서 앞장서 주셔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맞죠? 네. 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얘기 다 안다. 이제 몸으로 좀 한번, 예. 오, 예, 예. 우리가 몸으로 한번 익혀보자 하는 차원에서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얘기해 주세요. 예, 당신 말이 맞습니다.
당신 말이 맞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하, 그렇군요.
아하.
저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서로 예, 배려하는 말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에 만약에 상자로 표현한다면 내가 그렇게 좋은 말을 담고 좋은 것들을 담으면 보석상자가 될 거고요. 만약에 계속해서 에이 됐어! 나는 알 끝까지 편견하고 선입견이라는 개 두 마리나 열심히 키울래요 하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내 마음에는 자꾸 나쁜 쓰레기들이 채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런 말이 있을까요? 어떤 상자는 보석을 담아서 보석 상자가 되고요. 똑같은 상자 안에도 쓰레기를 담으면 뭐가 돼요? 쓰레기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은 아무쪼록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그래 나는 좀 그래 나 그동안 저게 맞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몸소 실천을 못했으니 오늘부터라도 늦은 게 어딨어요. 그죠? 늦은 법은 없으니까 오늘부터라도 내 마음속에 보석 상자를 많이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 분에게 얘기해주세요. 보석으로 채워주세요.
보석으로 채워주세요.
그러면 또 얘기해주세요. 너나 잘하세요. <laughs> 그러면 그 보석으로 채워가는 가장 쉬운 방법 하나 예를 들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자, 이 봉투가 세 개가 있는데요. 멀어서 안 보이시죠? 어떻게 하면 과연 내 마음속에 좋은 보석, 긍정적인 말, 좋은 생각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여기에 있는 이 새댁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이게 최근에 올라온 여기 이렇게 네이버 인터넷이라는 네, 이곳에 나온 뉴스인데요. 어느 날 새댁이, 요즘 애들은요 물건을 살 때 어디서 사요?
백화점.
마트에서 사요. 이제는 마트 백화점도 안 가고요.
다 인터넷, 인터넷, 인터넷.
전부 이걸로 사요. 맞죠, 맞죠?
예, 예.
다 같이 어 한번 해보세요. 아, 맞아, 맞아. 요즘은 며느리나 사위나 죄다 어디서 물건을 사요? 여기서 사갖고 우리 어르신들 중에 집에서 혹시 손잡아준 어르신들은 맨날 택배기 사와. 맞죠? 네. 그랬더니 이 새댁이 세상에 어느 날은 아마 어머님, 아버님도 황송노인 종합복지관에 리더십 교육 받으러 갔었나 봐요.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봉투 세 개를 붙여놨어요. 첫 번째는 뭐라고 써있는 건지 아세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읽어드릴게요. 로젠 택배 기사님. <laughs> 두 번째는 씨제이 대한통운 기사님.
아.
아, 세 번째는 패딩 파카 기사님. <laughs> 아니 그렇게 이쁘게 써놓은 거예요, 견출지에다. 그리고 이 안에 이거 뭔지 아세요? 주전부리예요. 다 같이 아, 이게 바로 우리가 작은 어떤 좋은 긍정적인 리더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별거 아니지만 실천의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들이 혹시 오늘 이런 교육이나 그동안 이찬호 선생님, 이찬호 선생님 어디 계세요? 어, 뒤에 계시죠? 어, 저는 어디 있는지 알고 있고, 어르신들 이찬호 선생님 어디 계신지 아세요?
예.
뒤에 있어요?
예.
<laughs> 네, 혹시 이찬호 선생님이 평소에 고마운데 내가 뭐라고 표현을 못했다면 어느 날 갑자기 산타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이찬호 선생님 좋아하시는 음료가 있으면은 책상에다가 비닐봉투에다 여기다 놓고, 여기 어르신 성함이 아까 뭐라 그랬죠?
맹물만 좋아해요.
어, 맹물이요? 그럼 맹물을 잔뜩 넣어놓고 <laughs> 어르신 성함이 아까 뭐라 그러셨죠?
하나란자, 녹을용자.
음. 한문은 안 궁금한데 한문까지 얘기해 주셔. <laughs> 네, 우리 어르신 이름 딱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수고가 많다고. 그러면 거기서 뭐가 일어나요? 감동이 일어나요. 어르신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요, 감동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영향력이 엄청 크거든요.
그런 소리 해야죠. 저 강사님이 또 그, 그 중에 하나인지도 모르는데 그런 소리 했어요.
그래서 감동을 주시는 한 해가 되시라고, 자, 옆에 분에게 다시, 다시 한번 감동 박수 한번 쳐주실 거예요. 자, 박수 치면서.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한 해 정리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감동도 많이 받고 감동도 많이 주는, 그래서 내 마음에 정말 소통하고 싶어서 아름다운 보석상자에 좋은 보석